자, 그럼 그림과 음악의 멋진 만남을 기대하며 트로트부터 만나보겠습니다.
근데 왜 전통시장으로 불렀지 우리를? 근데 트로트랑 전통시장이랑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누굴까? 궁금하다.
제가 이 프로를 참여하게 된 계기가 어머니가 나가버려서거든요. 기왕 하는 거 제대로 효도를 해보자. 그래서 트로트로 결정하기로 했습니다.
아, 슬픈 노래군 느껴지는 그 재즈 느낌의 그런 멜로디가 좋아서.
니나를 꽉 잡고 있는 건 5, 6, 70대. 트로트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오게 됐는데 아, 오늘 저희 누구 만날까요? 예상하신 거 있으세요? 우리가 트로트니까.
전유진?
전유진? 전유진일까?
저는 외국 사람일 수도 있겠다.
외국, 아, 맞아, 맞아.
누구지? 나 알아! 나 저분 알아.
안녕하세요. 혹시.
흘린 눈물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. 하늘에 손키스를 하고 당당하게 걸어가요.
너무 아름다우시고 성격도 너무 좋으시고.
그 현역가왕 통해서 눈에 익은 분이셔가지고 저는 그냥 얼굴 뵙자마자 되게 혼자 친한 기분이었어요. <laughs>
저희가 아까 시장을 다녀왔잖아요. 근데 저도 되게 오랜만에 가서 사장님들이랑 인사를 하고 그런 시간을 가졌는데 비 오는 날 시장은 또 되게 처음이고 해서 근데 마침 제가 어제 녹음했던 이 차가워지네라는 곡이 딱 비 오는 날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가사 보면 뜨거웠던 커피잔도 차가워지네. 전 여기가 좀 와닿았거든요. 저는 이 노래를 부를 때 좀 아빠 생각이 났어요. 이제 사랑했던 사람보다는 아빠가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좀 그런 보고 싶은 사람을 생각해야 될 때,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해야 될 때는 좀 아빠를 생각하는 편이에요.
Everything is beautiful. It's just another ordinary miracle today.
The sky knows when
이제 올 때도 됐는데 하염없이 시간은 가고 약간 아빠를 기다렸던 이제 제 마음 같았고, 그리고 좀 아빠랑 한 잔도 하고 싶고 소주 한 잔도 마시고 싶고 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막 그런 생각을 하면서 좀 슬픔을 꾹꾹 누르면서 노래를 불렀던 것 같아요.
Isn't it remarkable?
정말 기억하기 싫을 정도로 정말 힘든 상황이겠지만 그거를 막 끄집어내서 노래를 이렇게 했다는 게 너무 대단하게 느껴졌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최대한 담고 싶었어요. 아버지를 생각했을 때 뭐 추억하는 물건이나 아버지의 뭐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?
안경?
안경.
안경?
그리고
아빠도 꿈이 가수였대요. 근데 엄마한테 혼나가지고 그 얘기 다시는 못 꺼냈지만 <laughs> 트로트를 많이 들려주셨어요. 저는 그때 너무 듣기가 싫었거든요, 트로트가. 너무 어지러운 거예요. <laughs> 쿵짝쿵짝거리고. 그 꿈을 이제 제가 대신 이뤄드리는 그런 느낌도 들고.
작업을 정말 수월하게 할 수 있게 많은 힌트도 주시고 본인이 원하는 방향도 잘 말씀해 주셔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정말 조정민 가수의 앨범을 꼭 커버를 해드려야겠다라는 마음이 아주 많이 들었습니다.
화100! 화100! 화이팅! 안 하세요?
화이팅!
<laughs>